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제가 요거를 요렇게 사가지고서요, 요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언니들이 와서 이걸 보시더니 엄청 예쁜가 봐요. <laughs> 화분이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요렇게 긴 것도 있고 요렇게 짧은 것도 있고, 요런 건 좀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고 또 요런 사이즈도 있고, 요게 두 가지. 그리고 요거 제일 작은 사이즈 오천 원짜리, 요거는 칠천 원짜리, 요런 것들은요. 그리고 요런 거는 요거 육천 원이에요. 이게 의외로 싸요. 근데 요게 이렇게 접어져 있어요. 그런데 요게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요게 아, 요거 알쏭달쏭해요. 이게 팔천 원짜리인지 만 원짜리인지 요거 알쏭달쏭합니다. 요거는 요렇게 떨어져 가지고 제가 방문했을 때 요거 가지고 온 거예요. <laughs> 달라고 해서 가지고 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된 거. 요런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다고 요거를 또 언니들이, 아, 요거 또 오만 원 이상이 무료 택배잖아요. 그래가지고 두 분께서 요걸 또 주문을 좀 해달라고 그래서 많이 안 사셔요. 많이 안 사셔. 쬐끔씩 사셔. 이만 원어치, 삼만 원어치 이렇게 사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두 분 거를 이렇게 이제 작은 거, 가벼운 거 이런 거 하셔서 이렇게 해서 지금 택배가 왔어요. <laughs> 어제 왔는데 제가 다 풀렀어요. 미리 이렇게 다 풀러놨어요. 풀러놨는데 요거 주문한 거 잠깐 언박싱 좀 해볼까요? 박스는 안에 종이 박스 안에 이렇게 스티로폴을 이렇게 딱 대셔갖고 정말 이렇게 배송을 어 이게 안전하게 잘 옵니다. 저는 많이 시켜봤는데요. 한 번도 깨지거나 막 그런 거 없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놔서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예요. 요런 거는 기존 있는 사이즈예요. 가격은 여기 아마 팔천 원짜리일 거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어, 팔천 원짜리. 어, 싼 센치를 한번 재볼까요? 십일 센티미터 조금 더 나오죠? 십일 점 오, 팔, 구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나오는 요런 사이즈인데요. 꽃은 여러 가지로 이게 돼 있어요. 꽃이 색감이 어, 요렇게 이제 랜덤으로 와요. 이게를 뭐 지정을 할 수가 없어요. 요렇게 된 것도 있고 또 요렇게 장미로 된 것도 있고 섞이지 않게 요렇게 섞어서 요렇게 옵니다. 그래서 두 분이 가져가실 거라 제가 네 개씩 시켜봤어요. 요게 어떻게 가져가실지는 몰라요. 저도 좀 시켜달라 그래서 이렇게 시켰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밑에 아래 저렴한 거로만 시켰어요. 저기 여기서 제 거를 보시고 요런 걸로 시켜달라 그래서 이렇게 시켰고요. 요거 네 개 요렇게 해서 한번 요걸 시켜봤고요.
그 밑에 사이즈예요. 요렇게 요건 육천 원짜리일 거예요. 어, 육천 원. 요렇게 해서 요것도 네 개를 한번 시켜봤어요. 꽃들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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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또 꽃이 또 요렇게 이렇게 시키면은 이제 그 저기 어, 꽃은 요렇게 중복되지 않게 사장님이 요렇게 알아서 요렇게 보내주시거든요. 요렇게 해서 또 육천 원짜리 요런 거 네 개 한번 시켜봤고요. 센치를 한번 재봐 드려 볼게요. 얼마나 가나? 요거 십 센티미터 크죠? 아까 그 팔천 원짜리는 어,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나왔는데 요것도 뭐 큽니다. 거의. 자, 밑으로 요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높이는 한번 볼까요? 높이 똑같아요. 높이는 여기, 여기 보세요. 큰 거 작은 거. 오히려 또 여기 또 긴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어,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들어갈까요? 안에? 안 들어가요. 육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가 거의 뭐 요렇게 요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일 센티미터 팔천 원짜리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또 네 개 시켜봤어요. 네 개 시켜보고, 요거 기존 나오는 이제 오천 원짜리 요게 제일 작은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음? 자, 요렇게 해서 꽃은 해바라기가 분홍으로 바뀌었네요. 핑크로 여기가 색감이 이렇게 좀 돼 있고요. 또 요런 색으로 이렇게 요런 해바라기는 어 한쪽이 또 요렇게 와가지고 똑같은 게 와가지고 요렇게 붙여 놓으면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오기가 조금 좀 힘들죠. 가서 고르기 전에는 택배로 올 때는 부탁을 드리면은 이거 고르는데 너무 또 힘이 들고. <laughs> 자, 여기 센치 한번 재볼까요? 이렇게 팔 센티미터네요. 높이는 거의 다 비슷할 거예요. 이거 좀 보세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요거, 요거 다 재볼까요? 높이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사각이로 요렇게 사각을 화분을 쫄로리 일렬로 나란히 해서 요렇게 넣어놓으니까 여기 이쁘더라고요. 요게 오천 원짜리예요. 요 화분은 요렇게 생겼고요. 그 꽃 그림은 전부 다 랜덤으로 옵니다. 어떻게 고르실 수가 없대요. 지정을 하실 수가 없고, 거기 영상에 보시면 이제 다섯 개 단위로 이렇게 주문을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네 개를 주십사 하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요거는 바디가 새로 나왔나 봐요. 이거 없었거든요. 그런데 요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제가 쓰려고 시켰어요. 요거는 요거 요거는요. 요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이 요거를 예쁘다고 해서 가져가시면 어, 드리고, 어, 요건 또 이제 여기 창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입, 입구가 이렇게 넓어져 가지고요. 그래서 어린 창들, 제가 어린 창이 저기 그 밭대기로 많잖아요. 심을 게 마땅치가 않았, 않아서 요거를 좀 시켜봤어요. 그 창을 한번 심어 보려고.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창을 고루 심으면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요게 가마가 좀 달랐었나 봐요. 요런, 요, 요런 톤으로 나왔죠, 색감이. 그런데 요거하고 또 색감이 다르잖아요. 요렇게 가마에서 나올 때마다 요렇게 색상이 약간씩 요렇게 바뀐답니다. 그래서 사모님께서 요게 요런 거 두 개, 요런 거 두 개 이렇게 보내셨네요. 센스 있게. 어떤 게 마음에 드실래나? 여러분들은 요렇게요. 자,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가격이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센치 한번 재볼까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렇게 하시면 요건 다 동일하네요. 구 센티미터 정도 큰 거나 작은 거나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센티미터는 거의 비슷합니다. 조그만한 창들 한번 심어 볼까 싶어서요. 요런 일자에도 요렇게 심는 게 예쁘지만 약간 요렇게 벌어진 게 또 창을 심으면 예쁘거든요. 요렇게 요런, 요런, 요런 창, 요런 데다가 창을 심으면. 그래서 요런 게 요게 있다고 해서 요게 저번 영상에 보니까 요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제가 시켜봤어요. 예, 창 심으려고. 그래서 창을 한번 심어보고 마음에 들면 요거를 한 다섯 개나 요렇게 시켜가지고 쪼르륵 여기 또 여기 놓으면 요게 그림이 시리즈로 요렇게 저것처럼 제가 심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시리즈로 쪼르륵 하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걸 한번 시켜봤답니다. 그래도 요게 요렇게 시켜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 포장은 잘 돼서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화분 시킨 거 언박싱 한번 해보았답니다. 음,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